제2장 사라진 유리창. 더즐리 부부가 잠에서 깨어나 문간에서 조카를 발견한 뒤 거의 10년이 지난 오늘도 프리벳 도로는 전혀 변한 게 없었다. 태양은 여전히 잘 정돈된 앞마당 위로 떠올라 더즐리 씨네 정문에 4번지라고 쓰인 놋쇠 장식을 비추었고, 햇빛은 더즐리 씨가 부엉이들에 대한 그 불길한 뉴스 보도를 보았던 그날 밤과 거의 똑같은 모습의 거실 안으로 슬그머니 스며들었다. 벽난로 위 선반에 놓여있는 사진들만이 얼마나 많은 시간이 흘렀는지 보여줄 뿐이었다. 10년 전에는 커다란 핑크빛 비치볼처럼 생긴 아기가 작은 방울이 달린 가지각색의 모자를 쓰고 있는 사진들이 많았지만 두들리 더즐리는 더 이상 아기가 아니었으며 이제 그 사진들은 뚱뚱한 금발 소년이 박람회장의 로터리에서 첫 자전거를 타고 있는 모습이나 아버지와 컴퓨터 게임을 하고 있는 모습, 어머니에게 안겨 입맞춤을 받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었다. 그러나 그 집에 또 다른 아이가 살고 있다는 흔적은 어디에도 없었다. 하지만 해리포터는 아직도 그곳에 있었으며 지금은 잠들어 있었다. 하지만 그는 곧 깨어나야 했다. 페투니아 이모가 문을 쾅쾅 두드리며 날카로운 목소리로 그날의 첫 소음을 만들어내고 있었기 때문이었다. 일어나라, 일어나, 당장. 해리는 깜짝 놀라 눈을 번쩍 떴다. 이모가 문을 다시 두드렸다. 일어나! 그녀가 날카롭게 소리쳤다. 해리는 그녀가 부엌으로 걸어가는 소리와 프라이팬이 오븐 위에 얹혀지는 소리를 들었다. 그는 다시 드러누워 지난밤 꾸었던 꿈을 기억해보려고 애썼다. 멋진 꿈이었다. 꿈속에서 오토바이가 날아다니고 있었다. 그는 이전에도 그런 똑같은 꿈을 꾼 적이 있다는 이상한 기분이 들었다. 이모가 다시 문 밖에 와 있었다. 일어났냐? 그녀가 다그쳐 물었다. 거의요. 해리가 대답했다. 그럼 어서 나와서 저 베이컨 좀 지켜봐라. 태우지 말고 말이다. 두들리의 생일날이니 모든 게 완벽했으면 좋겠다. 해리가 투덜댔다. 너 뭐라고 했니? 이모가 문 저쪽에서 날카롭게 물었다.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무것도. 두들리의 생일. 그가 어떻게 잊어버릴 수 있겠는가.
해리는 천천히 침대에서 내려와 양말을 찾기 시작했다. 그는 침대 밑에서 양말을 찾아냈고 한쪽 양말에서 거미를 떼어낸 뒤 신었다. 해리가 거미에 익숙해진 건 그가 잠을 자는 계단 밑 벽장에 거미들이 우글거리기 때문이었다. 그는 옷을 입고 복도를 지나 부엌으로 내려갔다. 식탁 위에는 두들리의 생일 선물들이 잔뜩 쌓여 있었다. 두들리는 두 번째 텔레비전과 경주용 자전거는 물론이고 그가 갖고 싶어 했던 새 컴퓨터도 받은 것 같았다. 해리는 두들리가 정확히 무엇 때문에 경주용 자전거를 갖고 싶어 했는지 알 수 없었다. 왜냐하면 두들리는 아주 뚱보인 데다 운동을 몹시 싫어했기 때문이었다. 물론 누군가에게 주먹질하는 것과 관계 있는 게 아니라면. 하긴 두들리가 가장 두들겨 패기 좋아하는 대상은 해리였지만 그는 해리를 놓치기 일쑤였다. 해리는 보기와는 달리 몸이 아주 빨랐던 것이다. 그러나 해리는 어두운 벽장에 살고 있어서인지 언제나 또래들에 비해 작고 연약했다. 또한 그가 진짜 나이보다 훨씬 더 작고 말라 보였던 것은 입는 옷마다 두들리의 낡은 옷인데다 두들리의 몸집이 그보다 4배나 더 컸기 때문이었다. 해리는 갸름한 얼굴과 가느다란 다리, 그리고 까만 머리카락에 연한 초록빛 눈을 가진 아이였다. 그는 두들리가 언제나 주먹으로 코를 때리는 바람에 깨져서 스카치 테이프로 여러 겹 이어붙인 동그란 안경을 끼고 있었다. 해리가 자신의 외모에 대해 단 하나 마음에 들어하는 건 그의 이마에 나있는 번개 모양의 가느다란 흉터뿐이었다. 그의 기억으로 그 흉터는 아주 오래전부터 있었고 그가 페투니아 이모에게 했던 최초의 질문도 아마 어떻게 그런 흉터를 갖게 되었느냐였을 것이다. 네 부모가 죽은 자동차 사고에서다. 그녀는 그렇게 말했었다. 그리고 아무것도 묻지 마라. 묻지 마라. 그건 더즐리 가족과의 조용한 삶을 위한 첫 번째 규칙이었다. 버논 이모부가 부엌에 들어왔을 때 해리는 베이컨을 뒤집고 있었다. 머리 좀 빗어라. 그는 아침 인사인 셈으로 크게 호통치며 말했다. 일주일에 한 번꼴로 버논 이모부는 신문 너머로 넘겨다보며 해리에게 머리를 깎으라고 소리쳐대곤 했다. 해리는 같은 반의 다른 아이들보다 머리를 훨씬 더 자주 깎았지만 별 차이가 없었다. 그의 머리는 언제나 그렇게 뒤엉켜 자라났다.
두들리가 그의 엄마와 함께 부엌에 들어왔을 때 해리는 달걀을 부치고 있었다. 두들리의 몸집은 버논 이모부만큼이나 커 보였다. 그는 커다란 핑크빛 얼굴에 목은 거의 없었고 작고 연한 푸른색 눈에 살집이 두둑한 머리 위로 부드럽게 늘어진 숱 많은 금발을 가진 아이였다. 페투니아 이모는 종종 두들리가 아기 천사처럼 보인다고 말했지만 해리는 종종 두들리가 가발을 뒤집어 쓴 돼지처럼 보인다고 생각했다. 해리는 달걀과 베이컨이 담긴 접시들을 식탁에 놓으려 했지만 공간이 많지 않아서 놓기가 힘들었다. 두들리는 그동안 선물 개수를 세고 있었다. 그의 표정이 어두워졌다. 36개네. 그가 엄마와 아빠를 올려다보며 말했다. 작년보다 2개가 적어. 애야, 마지 아줌마의 선물을 세지 않았잖니. 봐라, 그건 엄마와 아빠가 준 이 커다란 선물 밑에 있단다. 하지만 그래도 37개야. 두들리는 화를 참지 못해 얼굴이 시뻘개지며 이렇게 말했다. 해리는 거대한 몸집의 두들리가 곧 짜증을 부리리라는 걸 알 수 있었으므로 두들리가 식탁을 뒤집어 엎을 경우를 생각해 되도록 빨리 먹으려고 베이컨을 입에 마구 쑤셔 넣기 시작했다. 페투니아 이모도 그의 위험한 낌새를 알아챘는지 얼른 이렇게 말했다. 오늘 외출하면 선물을 2개 더 사줄게. 그러면 어떻겠니, 애야? 선물 2개 더. 그러면 됐지? 두들리는 잠시 생각에 잠겼다. 계산이 힘든 것 같았다. 마침내 그가 천천히 말했다. 그럼 39개란다, 애야. 페투니아 이모가 말했다. 맞아. 두들리가 털썩 주저앉아 가장 가까운 선물 꾸러미를 잡았다. 그럼 됐어. 버논 이모부는 흡족해서 싱글싱글 웃었다. 요 녀석은 제 아비를 닮아 돈을 따질 줄 안단 말이야. 기특하구나, 두들리. 그가 두들리의 머리카락을 헝클어뜨렸다. 바로 그때 전화가 걸려왔고 페투니아 이모가 전화를 받으러 간 동안 해리와 버논 이모부는 두들리가 경주용 자전거와 무비 카메라와 원격 조종 비행기와 16가지 새로운 컴퓨터 게임과 비디오 카메라를 푸는 걸 지켜보았다. 페투니아 이모가 전화를 받은 후 화나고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돌아왔을 때 두들리는 포장지를 찢고 금 손목시계를 꺼내고 있었다. 큰일 났어요, 버논. 그녀가 말했다. 피그 부인의 다리가 부러졌대요. 그래서 저 애를 데려갈 수가 없대요. 그녀가 고개를 해리 쪽을 가리켰다. 두들리는 화가 나서 입이 쩍 벌어졌지만 해리는 날아갈 듯 기뻤다. 매년 두들리의 생일날이 되면 그의 부모는 그와 친구 하나를 데리고 놀이공원이나 햄버거 집이나 극장에 갔었다. 그리고 그럴 때마다 해리는 조금 떨어진 곳에 사는 피그 부인이라는 괴팍한 할머니에게 맡겨졌었다.
해리는 그러나 그 집이 싫었다. 그 집에서는 곳곳에서 양배추 냄새가 났으며 피그 부인은 그에게 매번 자기가 길렀던 고양이들의 사진을 보게 했었다. 이제 어떡하지? 페투니아 이모는 마치 해리가 이 일을 계획하기라도 한 듯 그를 무섭게 노려보며 이렇게 말했다. 해리는 피그 부인의 다리가 부러진 것을 슬프게 느껴야 한다는 걸 알고 있었지만 이제 앞으로 1년간 티블과 스노이와 포우와 터프티 같은 고양이들의 사진을 보지 않아도 된다는 생각이 들자 쉽게 그렇게 되지가 않았다. 마지에게 전화해봐요. 버논 이모부가 말을 꺼냈다. 바보 같은 소리 말아요, 버논. 마지는 저 애를 싫어한다고요. 더즐리 부부는 마치 해리가 그 자리에 없기라도 한 것처럼, 아니 오히려 그가 마치 그들의 말을 전혀 이해하지 못하는 무슨 징그러운 벌레라도 되는 것처럼 그에 대해 종종 이런 식으로 말했다. 그 여자 이름이 뭐였더라? 당신 친구, 이본느? 마조리카에서 휴가를 보내고 있어요. 페투니아 이모가 날카롭게 말했다. 전 그냥 여기 있어도 돼요. 해리가 희망을 가지고 제안했다. 그는 기분 전환으로 보고 싶은 텔레비전 프로도 볼 수 있을 테고 어쩌면 두들리의 컴퓨터를 한번 해볼 수도 있을 것이다. 페투니아 이모는 어처구니가 없다는 표정을 지었다. 그럼 돌아왔을 때 집이 엉망으로 되어 있게 말이니? 그녀가 으르렁거렸다. 어질러 놓지 않을게요. 해리는 이렇게 말했지만 그들은 듣고 있지 않았다. 저 애를 동물원에 데려가야 할까 봐요. 페투니아 이모가 천천히 말했다. 그리고 저 애는 차에 두죠, 뭐. 그 차는 새 차야. 저 애를 차 안에 혼자 놔둘 순 없어. 그때 두들리가 큰 소리로 울어대기 시작했다. 사실 그는 정말로 울고 있는 게 아니었다. 하지만 그는 얼굴을 찡그리며 울면서 말하면 엄마가 원하는 건 무엇이든 들어준다는 걸 알고 있었다. 애야, 울지 마라. 엄마가 해리 때문에 네 생일을 망치게 하진 않을 테니까. 그녀가 그에게로 급히 팔을 뻗으며 큰 소리로 말했다. 난 저 녀석이 가지 않았으면 좋겠어. 두들리가 가짜로 훌쩍거리며 간간히 이렇게 말했다. 저 녀석은 늘 모든 걸 망쳐놓는단 말이야. 그는 엄마의 양팔 사이 틈새로 해리에게 심술궂게 씩 웃어 보였다. 바로 그때 초인종이 울렸다. 어쩜 좋아. 큰일 났어요. 그들이 왔어요. 페투니아 이모가 몹시 흥분해서 말했다. 그리고 잠시 뒤 두들리의 단짝 친구인 피어스 폴키스가 그의 엄마와 함께 걸어 들어왔다. 피어스는 얼굴이 꼭 생쥐처럼 생긴 삐쩍 마른 아이였다. 그는 보통 두들리가 아이들을 때리는 동안 그들의 팔을 등 뒤로 붙잡고 있는 역할을 하는 아이였다. 두들리는 금방 우는 척하던 걸 멈췄다. 30분쯤 뒤 해리는 이런 행운을 도저히 믿을 수 없었지만 더즐리네 차의 뒤에 피어스와 두들리와 함께 앉아 생전 처음으로 동물원으로 가고 있었다. 그의 이모와 그의 이모부가 달리 좋은 방법을 생각해내지 못했기 때문이었다.
출발 직전에 버논 이모부는 해리를 한쪽 옆으로 데려갔다. 너희 녀석. 그가 커다란 보랏빛 얼굴을 해리의 얼굴 앞으로 바짝 갖다 대며 말했다. 경고하는데 무슨 짓이든 이상한 짓을 했다간 크리스마스 날까지 저 벽장 속에 처박아 둘 테니 알아서 해라. 아무 짓도 하지 않을게요. 해리가 말했다. 정말이에요. 하지만 버논 이모부는 그의 말을 믿지 않았다. 하긴 지금까지 누구도 믿어준 적이 없었다. 문제는 종종 해리 주변에 이상한 일들이 벌어지면 더즐리 부부에게 아무리 그가 한 일이 아니라고 말해도 소용없었다는 것이다. 한 번은 해리가 이발소에 갔다가 머리를 전혀 깎지도 않은 것 같은 모습으로 돌아오자 페투니아 이모가 화가 나서 부엌 가위를 가져와서는 이마의 끔찍한 흉터를 가리기 위해 앞머리 부분만 조금 남겨놓고 머리를 너무나 바싹 깎아놓는 바람에 그는 거의 대머리가 되고 말았었다. 두들리는 해리를 보고 배꼽을 잡고 웃었었고 그는 헐렁헐렁한 옷과 스카치 테이프로 붙인 안경 때문에 이미 웃음거리가 되고 있는 학교를 이런 해괴한 모습으로 그 다음날 또 갈 것을 생각하느라 뜬 눈으로 새워야 했다. 그러나 다음날 아침 그가 일어났을 때 그의 머리는 페투니아 이모가 가위로 잘라내기 이전의 모습으로 돌아가 있었다. 해리는 자신도 머리가 어떻게 그렇게 빨리 자란 건지 모르겠다고 애써 해명하려고 했지만 그는 이 일로 벽장 속에 일주일간 갇혀 있어야 했다. 또 한 번은 페투니아 이모가 두들리의 지긋지긋한 낡은 스웨터를 그에게 억지로 입히려고 했던 적이 있었다. 그런데 그녀가 그 옷을 그의 머리로부터 뒤집어 씌워 입히려고 하면 할수록 옷이 점점 더 줄어들더니 마침내 손가락 장갑 인형에나 맞출 정도로 작아져 해리는 전혀 입을 수 없게 되고 말았다. 하지만 페투니아 이모는 그 옷이 세탁을 잘못해 줄어든 것이라고 결론지었으므로 해리는 다행히 벌을 받지는 않았다. 한편 그는 학교 급식실 지붕에서 발견된 것 때문에 끔찍한 곤란에 빠지기도 했었다. 두들리 패거리가 여느 때처럼 그를 쫓아다니고 있었는데 놀랍게도 도망다니던 해리가 굴뚝 위에 올라앉아 있었던 것이다. 그 뒤 더즐리 부부는 교장 선생님으로부터 해리가 학교 건물들을 기어오르고 있다고 매우 화를 내는 편지 한 통을 받았다. 그러나 그는 그저 학교 급식실 바깥에 있는 커다란 쓰레기통 뒤로 뛰어내리려 했던 것뿐이었다. 해리는 바람이 그를 반쯤 날아오르게 한 게 분명하다고 생각했다. 그러나 오늘은 전혀 잘못되어 갈 게 없었다.
두들리와 피어스가 함께 있기는 했지만 학교나 그의 벽장이나 양배추 냄새가 물씬 나는 피그 부인의 거실이 아닌 어딘가에서 하루를 보내는데 그만한 것은 참아낼 만했다. 버논 이모 부는 운전하는 동안 페투니아 이모에게 불평을 늘어놓았다. 그는 모든 것들에 대해 불평하는 걸 좋아했다. 직장 사람들, 해리, 협의회, 해리, 은행, 해리 등등이 그가 가장 자주 불평하는 대상들이었다. 오늘 아침에는 오토바이들이 문제였다. 미친놈들처럼 요란스러운 소리를 내고 다닌단 말이야. 불량배들 같으니라고. 오토바이 한 대가 그들을 앞질러 가자 그가 이렇게 내뱉었다. 전 오토바이 꿈을 꿨어요. 해리가 갑자기 생각난 듯 이렇게 말했다. 오토바이가 하늘을 날아다니고 있었어요. 버논 이모부는 하마터면 앞차를 들이박을 뻔했다. 그는 그 자리에서 몸을 획 돌려 콧수염이 달린 커다란 근대뿌리 같은 얼굴로 해리에게 버럭 소리를 질렀다. 오토바이는 날지 않는다. 두들리와 피어스가 낄낄거리며 웃었다. 저도 알아요. 해리가 말했다. 그건 그저 꿈이었을 뿐이에요. 그러나 그는 차라리 말하지 말 걸 그랬다고 생각했다. 만일 더즐리 부부가 해리가 질문하는 것보다 더 싫어하는 게 하나 있다면 그건 꿈에서였건 혹은 심지어 만화에서 본 것일지라도 그가 어떤 것이 실제와 다르게 움직인다고 말하는 것이었다. 그들은 그가 위험한 생각을 갖게 될까봐 걱정하는 것 같았다. 그날은 매우 화창한 토요일이었고 동물원은 많은 가족들로 붐볐다. 더즐리 부부는 입구에서 두들리와 피어스에게만 커다란 초콜릿 아이스크림을 사주고는 해리를 서둘러 들어가게 하려다가 미소를 짓고 있던 아이스크림 차의 아가씨가 해리에게 무엇을 먹겠느냐고 묻자 마지못해 그에게도 싸구려 레몬 사탕을 하나 사주었다. 해리는 금발이 아니라는 걸 제외하면 놀라울 정도로 두들리와 닮아 보이는 고릴라가 머리를 긁적이는 걸 바라보며 사탕을 빨아먹는 것도 그다지 나쁘지는 않다고 생각했다. 해리는 정말 오랜만에 최고의 아침을 보냈다. 하지만 점심시간쯤이 되자 두들리와 피어스는 동물들의 싫증을 내기 시작했고 그것을 눈치챈 해리는 그들이 가장 좋아하는 취미인 그를 때리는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하기 위해 더즐리 가족과 약간 떨어져서 걸었다. 그들은 동물원 안에 있는 레스토랑에서 점심을 먹었는데 두들리가 자신이 시킨 게 크지 않다고 투정을 부리자 버논 이모부가 그에게 또 다른 걸 사주었으므로 해리는 그가 처음에 시켰던 음식을 먹어야 했다. 나중에야 생각한 것이지만 해리는 그 모든 일이 끝까지 지속되지 않으리라는 걸 진작에 알았어야 했다. 점심을 먹은 뒤 그들은 파충류 전시관으로 갔다. 그 안은 서늘하고 어두웠으며 조명등이 달린 유리창들이 있었다. 그 유리창 안쪽에는 온갖 종류의 도마뱀과 뱀들이 느릿느릿 기어다니거나 나무와 돌 위로 주르르 미끄러지듯 올라가고 있었다.
두들리와 피어스는 독이 있는 커다란 코브라와 사람도 짓뭉개버릴 정도로 굵은 비단뱀을 보러 가고 싶어 했다. 그러나 두들리는 그곳에서 금방 가장 커다란 뱀을 찾아냈다. 그 뱀은 버논 이모부의 차를 두 번은 감아서 단번에 납작한 쓰레기통으로 만들어 버릴 만큼 컸다. 하지만 그때는 왠지 기운이 없어 보였다. 사실 그놈은 잠들어 있었다. 두들리는 유리창에 코를 바짝 대고 서서 따리를 틀고 잠들어 있는 그 번쩍거리는 갈색 뱀을 뚫어지게 바라보았다. 움직이게 해봐. 두들리가 아빠에게 징징대며 졸랐다. 버논 이모부가 유리창을 두드렸지만 뱀은 움직이지 않았다. 다시 해봐. 두들리가 졸라댔다. 버논 이모부가 유리창을 손가락 마디로 세게 쳤지만 뱀은 여전히 잠만 자고 있었다. 시시해. 두들리는 이렇게 투덜대더니 금방 저쪽으로 걸어갔다. 해리는 그곳으로 가서 그 뱀을 뚫어지게 바라보았다. 그는 그 뱀이 지루해서 죽었다고 해도 놀라지 않았을 것이다. 그 뱀에겐 하루 종일 손가락으로 유리창을 두드려 그를 해방 놓으려고 하는 멍청한 사람들 말고는 친구가 하나도 없었으니 말이다. 그곳은 찾아오는 사람이라고는 그를 깨우기 위해 문을 두드리는 페투니아 이모밖에 없는 벽장에서 잠자는 것보다 더 심했다. 왜냐하면 적어도 그는 집의 이곳저곳을 돌아다닐 수 있었으니까. 뱀이 갑자기 구슬 같은 두 눈을 번쩍 떴다. 그리고 눈이 해리의 키 정도의 높이가 될 때까지 천천히, 아주 천천히 고개를 들었다. 뱀이 윙크를 했다. 해리는 뚫어지게 바라보았다. 그리고 혹시 누가 지켜보고 있는지 살피려고 얼른 주위를 둘러보았다. 아무도 보고 있지 않았다. 그는 다시 뱀을 보고 역시 윙크를 했다. 뱀은 고개를 버논 이모부와 두들리 쪽으로 획 돌린 뒤 눈을 천장으로 치켜떴다. 그러고는 해리에게 아주 분명하게 언제나 저런 녀석이 있단 말이야 라고 말하는 표정을 지어 보였다. 그래, 해리는 창문을 통해 이렇게 중얼거리긴 했지만 뱀이 그의 말을 들을 수 있기나 한지 의심스러웠다. 성가실 거야. 그러자 뱀이 정말 그렇다는 듯 고개를 세게 끄덕였다. 그런데 넌 도대체 어디서 왔니? 해리가 물었다. 뱀이 꼬리로 유리창 옆에 있는 작은 표지판을 쿡 찔렀다. 해리는 그것을 들여다보았다. 보아구렁이, 브라질. 그곳은 좋았어? 보아구렁이가 꼬리로 또 그 표지판을 쿡 찔렀으므로 해리는 다시 자세히 읽어보았다. 이 동물은 동물원에서 사육되었음. 아, 그렇구나. 그래서 넌 브라질에 가본 적이 없단 말이지? 뱀이 고개를 가로젓고 있을 때 해리 뒤에서 그들 둘 모두를 소스라치게 하는 귀청이 터질 듯한 외침 소리가 들렸다.
두들리, 더즐리씨, 이리 와서 이 뱀이 하고 있는 것 좀 보세요. 아마 믿지 못할 거예요. 두들리가 뒤뚱거리며 그들에게로 걸어왔다. 넌 저리 비켜. 두들리가 해리의 가슴팍을 퍽 치며 말했다. 놀라있던 해리는 그만 콘크리트 바닥으로 나가 떨어졌다. 그 다음 일은 어찌나 빨리 일어났던지 아무도 그 일이 어떻게 일어났는지 보지 못했다. 유리창에 몸을 바짝 붙이고 서있던 피어스와 두들리가 갑자기 겁에 질린 표정으로 비명을 지르며 뒤로 물러났던 것이다. 일어나 앉은 해리는 너무나 놀라서 숨이 막혔다. 그 보아구렁이가 있던 곳의 유리창이 사라지고 없었다. 그 커다란 뱀은 얼른 다리를 풀고 마룻바닥으로 기어나왔다. 파충류관 여기저기에 있던 사람들이 모두 비명을 지르며 출구로 달아나기 시작했다. 그 뱀이 미끄러지듯 옆으로 지나갈 때 해리는 뱀이 쉬쉬거리며 낮은 목소리로 이렇게 말하는 소리를 분명히 들었다. 브라질이여, 내가 간다. 고마워, 친구. 파충류관 사육사는 큰 충격을 받았다. 그런데 유리창은요? 그는 계속 말했다. 유리창은 어디로 간 거죠? 동물원 관리자는 페투니아 이모에게 직접 진한 홍차를 끓여 대접하며 계속해서 사과를 했다. 피어스와 두들리는 무서워서 벌벌 떨기만 했다. 해리가 본 바로는 그 뱀이 지나가면서 그들의 발 뒤꿈치를 장난스럽게 덥석 문 거밖에 없었는데 버논 이모부의 차로 돌아왔을 때 두들리는 뱀이 그의 다리를 거의 물어뜯을 뻔했었다고 말했으며 피어스는 뱀이 그를 짓눌려 죽이려 했었다고 내세웠다. 피어스는 마음이 좀 진정되자 한술 더 떠서 이렇게 말했다. 해리가 그 뱀에게 말을 걸고 있었어요. 안 그래, 해리? 버논 이모부는 피어스가 갈 때까지 기다렸다가 해리에게 호통치기 시작했다. 그는 어찌나 화가 났던지 말도 제대로 하지 못했다. 그가 간신히 당장 벽장에 가서 처박혀 있어. 밥은 없다 라고 말하고 의자에 털썩 주저앉아 페투니아 이모는 얼른 달려가 그에게 커다란 브랜디를 갖다 주었다. 한참 동안이나 어두운 벽장 속에 누워있게 된 해리는 시계라도 있었으면 하고 바랐다. 그는 지금이 몇 시인지 혹은 더즐리 부부는 잠이 들었는지도 알 수 없었다. 그는 그들이 잠들기 전에는 감히 부엌으로 몰래 숨어 들어가 먹을 걸 찾지는 못할 것이다. 그는 그의 부모가 자동차 사고로 돌아가신 이후로 아기였을 때부터 쭉 거의 10년 동안을, 그런 비참한 10년 동안을 더즐리 부부와 함께 살았었다. 아니, 사실 그는 부모가 돌아가셨을 때 자신이 그 차 안에 있었는지조차 기억하지 못했다. 때로 벽장 속에서 오랜 시간 동안 누워 어렴풋한 기억을 되살려보면 이마가 타들어가는 듯하게 아파오면서 눈부신 초록 불빛과 함께 이상한 영상이 떠올랐다. 그는 이것이 자동차 사고 때문이라고 생각했지만 그 초록 불빛은 어디서 온 건지 전혀 상상이 되지 않았다. 그는 부모를 전혀 기억하지 못했다. 그의 이모와 이모부는 그들에 대해 한 번도 말해준 적이 없었고 물론 그가 물어보는 것도 금지되어 있었다. 그 집에는 그들의 사진도 한 장 없었다. 더 어렸을 때 해리는 전혀 모르는 어떤 친척이 와서 자기를 데려가는 꿈을 꾸고 또 꾸었지만 그런 일은 결코 일어나지 않았다. 그에게는 더즐리 부부가 유일한 가족이기 때문이었다. 그러나 때로 그는 거리에 낯선 사람들이 그를 알고 있는 것 같다는 느낌이 들었다. 아니, 어쩌면 그러길 바랐는지도 몰랐다. 그런데 그 낯선 사람들은 아주 이상했다. 한 번은 페투니아 이모와 두들리와 함께 쇼핑을 갔었는데 뾰족한 보랏빛 모자를 쓴 자그마한 남자가 그에게 인사를 했었다. 페투니아 이모는 미친 듯이 화를 내며 해리에게 그 남자를 아느냐고 묻고는 아무것도 사지 않고 서둘러 그 가게를 나와버렸다. 한 번은 버스에서 머리부터 발끝까지 완전히 초록색 옷을 입은 우락부락하게 생긴 한 노파가 그에게 유쾌하게 손을 흔들어 보이기도 했었다. 또 어떤 날에는 매우 긴 보랏빛 롱코트를 입은 대머리 남자가 길에서 그의 손을 잡고 악수를 한 뒤 한마디 말도 없이 가버리기도 했었다. 이 사람들 모두 가장 이상했던 점은 해리가 더 자세히 보려고 하는 순간에 사라져버리고 마는 것 같다는 것이었다. 해리는 학교에 친구가 한 명도 없었다. 두들리 패거리가 낡고 헐렁한 옷에 깨진 안경을 끼고 있는 이상한 해리포터를 몹시도 싫어한다는 걸 모르는 아이는 없었고 누구도 두들리 패거리의 비위를 거스르고 싶어하지 않았기 때문이었다.